오늘은 생성형 AI 시대에 비즈니스하고 산업을 중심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초점을 맞춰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이제 알파고라고 그 인공지능 바둑 둔 것이 2016년에 굉장히 큰 뉴스가 됐었던 적이 있었죠. 이세돌 구단하고 바둑을 둔 거. 그때 얘기가 나왔던 게 얘네가 인공지능끼리 바둑을 수만 판을 둔다. 그렇게 많이 두다 보니까 어쩔 때는 이기고 어쩔 때는 지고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바둑을 잘 두게 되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는 원래 데이터가 많았던 게 아니라 이렇게 바둑을 두는 과정 속에 데이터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그 많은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소위 GPU라고 하는 칩을 쓰는데 이 GPU가 엄청 비싸요. 심지어는 이 GPU가 가격만 비싼 게 아니라 에너지도 엄청 먹어요. 데이터인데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잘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성능을 가져오기 위해서 엄청 비싸게 비용도 많이 때려넣고 전기도 많이 넣고 이렇게 해서 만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비용 효율을 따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에너지 부분에서도 그렇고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너무너무 비싸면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격을 낮추는 작업 때문에 비용 효율을 잡아야 되는 게 첫 번째 도전이고요. 그 영화 허처럼 진짜 가지고 다니면서 언제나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됐거든요. 그렇게 되게 되면은 단순히 저 서버에서 이렇게 우리가 접속을 해가지고 인터넷에서만 쓰는 게 아니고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쓸 수 있는 AI 시대가 열리게 돼요. 이런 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는 on-device AI라고 부르는데 이런 AI 기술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 하면 스마트폰이 가지고 있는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고민을 했냐 하면은 엄청나게 비싼 서버를 활용을 해서 인터넷에 접속을 해서 서비스를 한다고 하면 좋기는 한데 진짜 개인화된 뭔가를 하려면은 일단 첫 번째, 내 정보를 저기다 많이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나의 프라이버시가 해쳐질 가능성이 있죠. 내 정보나 내 데이터를 저기로 업로드를 해야 되잖아. 일단 거기에 대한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아까 전에 통번역 서비스 생각을 해보죠. 허 같은 통번역 서비스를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지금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영어로 번역을 해봐 라고 했는데 그거를 서버 갔다 와야 되니까 모래시계가 떠. 뺑글뺑글 돌다가 5초 있다가 그거는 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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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서 외국인하고 이제 소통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쉬울까요? 아니죠. 시간이 걸리니까. 근데 만약에 이게 디바이스 안에 있어가지고 즉각적으로 처리가 돼. 얘기하면 바로바로 통역이 돼가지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많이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활용도가 굉장히 빠르게 처리를 해야 되는 종류가 있을 때 이때에 또 on-device가 좋아요. 또 나머지는 이제 기계 자체가 바뀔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지금은 스마트폰 중심이지만 영상으로 보여주고 그려서 막 이렇게 띄워주는 것이 가능하다면 스마트폰보다는 아무래도 뒤집어 쓰는 기계가 훨씬 더 생성형 AI 시대하고 잘 맞죠. 과거에 PC에서 스마트폰 넘어온 것처럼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뒤집어 쓰는 기계로 넘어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계들이 기술 개발이 돼서 공급이 되는데 몇 년은 더 걸릴 걸로 예상을 하죠. 왜냐하면 지금 파는 기계들은 가격도 너무 비싸고, 실제로 최근에 A사에서 내놓은 제품이 있는데 그게 한 500만 원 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이 회사 제품 정말 많이 쓰거든요. 거의 안 쓰면 안 될 정도로 너무 많아요. 근데 저 같은 사람조차 못 사겠더라고요. 아, 이건 못 사. 이 돈을 주고 어떻게 사냐? 이제 스킵했거든요. 그냥 넘어갔거든요. 스마트폰도 그랬지만 $1,000. 그러니까 100만 원대 정도까지가 개인이 쓸 수 있는 소비자 제품의 한 개의 비용, 그 정도까지 떨어져야 돼. 근데 만약에 500만 원입니다? 야, 그거 사겠습니까? 두 번째, 이게 500g이래요. 500g. 500g이면 목 디스크 걸릴 거야, 아마. 제 생각에는. <laughs> 너무 무겁죠? 예, 실제로 이거 관련된 연구들을 많이 했었는데 한 200g 안쪽으로 떨어지면 약간 고글 느낌 나면서 그렇게 부담이 안 되거든요. 그 정도까지 떨어져야 돼. 세 번째는요, 이게 배터리 완충해서 2시간 간답니다. 2시간. 그러면은 2시간이면 어디 갔다가 어디 또 충전하고 또 이게 큰일이지 않습니까? 스마트폰 처음 보급할 때도 그랬는데 적어도 5시간은 가져야 돼요. 5시간은 넘겨줘야 되는데 그게 언제냐? 이제 이게 이제 질문이 되는 거죠. 예상으로는 앞으로 한 2027년에서 30년 사이가 아닐까라고 많이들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때쯤이 되면 생성형 AI 관련된 AI 기술도 충분히 만들어졌을 거기 때문에 이런 기계한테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것들도 많이 나올 거고, 기계 가격이나 배터리 같은 것도 충족이 될 거라서 그 시기쯤에는 이제 이런 디바이스의 체인지도 나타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Can I have something to eat?
Sure thing.
Thanks, Figure One.
You're welcome. If there's anything else you need help with, just let me know.
전에는 휴머노이드가 사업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말을 알아듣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호텔에서 사람들을 이렇게 만난다든지 아니면 물건을 들고 따라온다든지 아니면 뭐 가가지고 간병을 한다든지 이런 일들에도 투입을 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해요. 이런 거를 되게 잘 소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휴머노이드 형식의 로봇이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휴머노이드가 굉장히 중요해지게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뢰 구축이 돼야 되잖아요. 가장 큰 문제를 두 가지 정도를 보는데, 하나는 너무 믿어서, 그러니까 AI가 해주니까 다 맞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문제도 있고, 두 번째는 AI가 뭐라고 말을 했는데 아, 저거 믿을 수 있나? 또 의심 많은 사람들은 아, 믿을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AI가 충분히 나한테 왜 그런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했는지 자기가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왜 이렇게 되는지, 안전한지, 테스트는 충분한지, 아니면 데이터가 뭐 한쪽으로 쏠려 있으면 편견이라든지 공정성 문제도 발생할 수 있거든요. 또 법적으로도 이제 뭔가 잘못된 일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받아들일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끼어들어서 검증을 한다거나 수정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민감한 정보는 어떻게 보호할 거고, 프라이버시 문제는 어떻게 할 거고, 신뢰성 문제는 어떻게 할 거고, 어떤 게 원인이고 어떤 게 결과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충분한 해답을 제시하는 곳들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인간이 끼어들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술을 human in the loop라고 불러요. 루프 안에 인간이 끼어들었다. 인공지능은 대량 정보를 처리하고 굉장히 조언을 많이 줄 수 있는데, 인간이 추상적인 거라든지 윤리라든지 우리가 사용자니까 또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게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럼 2인 3각 하듯이 같이 팀을 이뤄가지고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되게 중요하죠. 자, 여기까지는 일단 우리 개인 레벨에서 또는 새로 만들어지는 기술 측면에서 이제 풀어야 되는 문제들을 말씀을 드렸다면, 조금 거시적인 관점에서도 이 생성형 AI 시대가 열렸을 때 고민하거나 풀어야 될 문제들이 좀 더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너지 문제가 있어요. 최근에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이 전성비라고 불러요. 전기 대비 얼마나 성능을 만들어내는가. 그래서 효율적인 생성형 AI 기술을 만드는 것에 굉장히 많은 투자와 그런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이야 아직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고도의 서비스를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감당 가능한데, 이미 올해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저 빨간색 점하고 세모로 돼 있는 점은 수요고요. 그 다음에 바로 돼 있는 거는 공급이거든요. 저 왼쪽이 미국이고 가운데가 유럽이거든요. 가만히 보시면은 수요는 저 위에 있는데 공급이 못 따라가죠, 지금. 그죠? 유럽은 더 심각해요. 유럽은 수요는 저 위에 있는데 밑에 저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 하면은 저거 서비스하느라 에너지가 모자랄 수가 있겠죠. 실제로 미국 북동부 같은 경우에, 북동부가 이제 워싱턴 DC가 있는 지역이 데이터 센터도 많고 사용자도 많거든요. 수요가 급증을 하다 보니까 일부 지역에 정전 사태가 일어났어요. 이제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데이터 센터에 에너지 공급하느라 필수 에너지 공급을 못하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하게도 저 에너지 공급을 풀어낼 수 있는 답을 찾아야 돼요. 일단 첫 번째는 많이 에너지를 더 많이 만듭시다. 태양광이든 뭐 수력이든 뭐 가져오든지 원자력을 짓든지 뭐 이래가지고 앞으로 데이터 센터 AI 시대가 열리니까 여기에 맞춰가지고 굉장히 많이 만듭시다 라고 하는 게 하나 있겠고, 두 번째는 에너지 좀 덜 먹게 만들면 안 되겠니? 라고 하는 방식이 있겠죠. 일부 지역에 특히 북유럽 쪽에 되게 재미있는 사례들이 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데이터 센터에서 열 발생하는 것만 굉장히 많이 낮추면 전력을 40% 가까이 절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저런 데이터 센터를 가장 많이 유치하는 곳이 아이슬란드하고 그다음에 노르웨이나 뭐 스웨덴이나 이런 북유럽 국가들이 되게 많이 해요. 이유는 날이 추우니까. 추운 데가 굉장히 좋은 거죠. 아이슬란드는 지열 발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만들어낼 때 굉장히 친환경적인 전기를 공급할 수 있죠. 노르웨이는 수력으로 발전을 해요. 그러니까 수력으로 딱 하니까 신재생 에너지로 딱 공급을 하겠죠. 요 넵달 마인이라고 하는 곳은 한 단계 더 갑니다. 그 추운 데에 광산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짓는 거예요. 노르웨이는 북극 바로 밑에 있거든요. 근데 이 광산이 바로 절벽으로 북극해하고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수로를 뚫어가지고요, 북극해의 물을 파이프라인으로 갖고 와요. 근데 열을 많이 식히면 에너지 절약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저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온 북극해 물을 가지고 데이터 센터 열을 식힙니다. 열을 식히고 나면 온도가 오르겠죠? 예, 그래서 온도가 오른 물은 또 터널을 뚫어가지고요, 그 파이프라인을 연어 양식장에 이렇게 공급을 해주면 온도가 올라가요. 그러면 연어들이 산란을 잘한대요. 어떻게 보면 데이터 센터에 그런 만들어지는 열을 식히는데 에너지를 소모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발생한 열을 다시 우리한테 돌려주고 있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거기에 쓸 에너지를 더 보충해주는 그런 개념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근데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데이터 센터가 열원이고 거기서 만들어지는 열들을 우리가 쓰는 어떤 일상생활에서 쓰는 열로 치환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질 거거든요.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문제점을 어떻게 우리 도시 문명하고 연결 지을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도 고민해야 되는 게 일단 지구 환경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으로 등장한 게, 이거는 이제 제가 AI한테 데이터 센터가 중간에 있고 데이터 센터는 열원이니까 거기에 신재생 에너지를 공급하고 주변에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도시를 한번 그려봐라 그랬더니 이렇게 그렸더라고요. 데이터가 중심이 돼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돌아가는 도시의 어떤 디자인이나 그런 생각들도 다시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저는 이런 걸 데이터 시티라는 개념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고민할 때가 된 거죠.
마지막으로 AI가 어쨌거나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판단에 이제 개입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 AI를 어떻게 지배하고 어떻게 통제하고 어떻게 윤리적으로 쓸까 하는 문제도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런 걸 쓰는 사람들은 책임감이라든지 공정한 사용을 위한 어떤 거버넌스 프레임워크라든지 윤리 지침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쓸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들은 이런 변화를 기정사실화하고 대비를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AI는 단순히 그냥 뭐 그림 좀 그려주고 채팅 좀 하고 이런 게 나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는 방식과 인간의 존재의 의미에 대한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발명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